안녕하세요, 민레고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레고 슈퍼마리오 하반기 신제품 일부 이미지 소개입니다. 71391 쿠파의 비행선입니다. 부품수는 1152개이고 예상가격은 149,900원이고 8월 1일 출시 예정입니다. 쿠파의 비행선인데 쿠파가 없다니 아쉽네요. 7394 캐릭터팩 시즌3입니다. 부품수는 24개이고 출시가격은 4,900원이고 8월 1일 출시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레고 슈퍼마리오 하반기 신제품 일부 이미지 소개를 해봤는데요. 빨리 나머지 이미지도 나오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